자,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회사 얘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전기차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 수도 있는 엄청난 기술을 가졌는데 정작 그 미래를 보기도 전에 회사가 사라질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거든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다룰 에스엠랩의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정말 대단한 혁신과 뭐랄까 완전한 붕괴 직전의 상황. 그 아슬아슬한 경계에 서 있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우선 이 회사가 가진 기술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전기차 업계의 게임 체인저라고 불리는지 그 엄청난 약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엠랩의 핵심 혁신은 바로 이 단결정 양극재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쓰는 전기차 배터리가 가진 아주 고질적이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기술이랑 에스엠랩 기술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세요. 기존의 다결정 양극재는 마치 작은 알갱이들을 뭉쳐놓은 각설탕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충전하고 방전할 때마다 압력을 받아서 금이 가고 부서지기 쉽죠. 이걸 미세균열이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배터리 수명을 갉아먹는 주범이거든요. 그런데 에스엠랩의 단결정은 그냥 하나의 통짜 다이아몬드 같은 거예요. 구조적으로 엄청나게 안정적이라서 이런 미세균열 자체가 거의 생기질 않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수명은 획기적으로 길어지고 안정성은 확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이걸 만드는 방식이에요. 기존에는 물로 씻어내는 습식 공정을 썼는데 에스엠랩은 물을 아예 안 쓰는 건식 공정을 개발했어요. 물을 안 쓰니까 뭐가 좋냐? 니켈 함량을 90% 수준에서 무려 97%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게 된 거죠. 니켈 함량이 높을수록 주행거리가 늘어나니까 이건 엄청난 거거든요. 게다가 공정 비용은요? 오히려 10% 이상 줄어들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이야, 이 정도 기술이면 뭐 성공은 따놓은 당상 아니냐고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부터가 진짜 이야기입니다. 동전의 뒷면을 봐야죠. 이 회사의 충격적인 재무 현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2024년 3분기까지 쌓인 누적 손실액입니다. 무려 1,770억 원. 아직 뭐 제대로 된 대량 생산을 시작하기도 전인데 벌써 이만큼의 적자를 냈다는 건 정말 심각한 상황인 거죠.
그리고 숫자 2. 이게 뭘 의미하냐면 에스엠랩이 주식시장에 상장해서 대규모 자금을 확보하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한 횟수입니다. 두 번이나요.
아시겠지만 스타트업한테 가장 중요한 자금줄이 막혀버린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숫자 136배. 이게 이 회사의 위기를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한 분석을 보니까요. 매출 원가, 그러니까 물건 만드는 데 쓴 돈이 벌어들인 돈보다 136배가 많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만드는 족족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정말 심각하죠?
아니, 기술은 그렇게 좋은데 재무 상태는 왜 이 모양일까요? 그 원인을 파고 들어가면 한 회사가 나옵니다. 바로 에스엠랩의 최대 주주, 금양. 원래는 구원투수가 되어야 했는데 현실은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되어버렸죠.
업계에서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예요. 에스엠랩의 가장 큰 리스크는 역설적이게도 최대 주주인 금양이다. 금양이라는 회사 자체도 사실 여러 문제로 시끄러웠는데 이 회사가 에스엠랩을 인수하면서 두 회사의 운명이 완전히 엮여버린 겁니다.
결정적으로 2025년 3월에 사건이 터집니다. 회계법인이 금양의 재무제표를 보고 의견 거절을 낸 거예요. 이건 회사가 계속 존재할 수 있을지조차 불확실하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거든요. 결국 주식거래까지 정지됐죠. 그러니까 지금 에스엠랩의 모회사는 상장 폐지될지도 모르는 자기 앞가림하기도 벅찬 상황에 놓인 겁니다.
자, 그럼 금양의 위기가 에스엠랩에 어떻게 전염되는지 한번 볼까요? 첫째, 재무적 리스크. 금양 스스로가 돈이 없으니까 약속했던 투자를 해줄 수가 없게 됐죠. 둘째, IPO 리스크. 모회사가 저렇게 거래 정지 상태인데 자회사가 성공적으로 상장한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셋째, 신뢰도 문제. 금양의 여러 문제들이 터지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저기 자회사인 에스엠랩도 믿을 수 있겠어? 하는 의심이 퍼지는 거죠. 마지막으로 공급망 문제까지. 원래 금양이 공장을 지어서 에스엠랩 물건을 사주기로 했는데 그것도 다 지연되면서 핵심 고객까지 이를 판구게 된 겁니다. 정말 총체적 난국이죠.
자, 이제 마지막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보셨듯이 에스엠랩이라는 한 회사를 두고 정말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이야기가 충돌하고 있습니다.
한쪽을 보면요. 세계 최초로 니켈 함량 97%를 넘긴 양극재 기술, 10% 이상 저렴한 건식 공정, 전기카 배터리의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잠재력, 그야말로 기술적 진주죠. 그런데 다른 한쪽을 보면 1,770억 원의 누적 손실, 두 번이나 실패한 IPO, 언제 망할지 모르는 모회사. 이건 뭐 재무적 함정 그 자체입니다.
결국 질문은 이겁니다. 이 기술이라는 눈부신 진주가 지배구조라는 거대한 늪에 빠져버렸어요. 과연 이 진주가 스스로의 빛으로 늪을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아니면 늪 속으로 영원히 가라앉게 될까요? 기술의 위대함이 기업의 재앙을 이길 수 있을지 그 결과가 정말 궁금해지네요.
감사합니다. 학습해서 좋은 결과로 대박을 기원합니다.